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영웅에서 안중근 역할을 연기한 안재욱입니다. 오늘 너무 귀중한 시간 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우리 스태프과 배우 모두를 대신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제가 마이크를 잡게 된 이유는 1월 18일부터 시작했던 뮤지컬 영웅이 성황리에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오늘로 50여 회 가까운 공연, 많은 관객 여러분들의 응원 속에 드디어 오늘 지금 이 공연을 끝으로 서울 공연은 이제 마지막이 됐습니다. 끝 인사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짧은 시간입니다. 짧은 시간입니다만 우리 무대에서 또 열심히 땀을 흘리고 있는, 소중한 땀을 흘리는 또 배우 여러분들을 여러분들께 직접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잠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정말 매 공연 그 넘치는 에너지로 이 무대를 꽉 채워주는 우리 멋진 앙상블 여러분, 오늘 한 명 한 명 호명할 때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감히 대신해서, 원래 이거 정성화나 이지훈, 양준모 이런 애들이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오늘 마지막 하는 바람에 저 원래 이렇게 나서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먼저 여자 앙상블 배우들 소개하겠습니다. 짧게 이름만 호명하면 앞으로 이렇게 한 발씩 나와서 인사해 주십시오. 정귀희, 손상은, 전유리, 김희연, 김재은, 장은희, 또 우리 안무 조감독도 겸하고 있는 우리 김순주. 네, 다음 남자 앙상블 배우들입니다. 뭐 일본 경찰 독립군 역할이 있는데 굳이 그냥 이름만 호명하겠습니다. 박수 안 나올 수도 있어서. 자, 박성진, 안준혁, 최학수, 고대왕, 최세민, 안병우, 서재홍, 최영민, 김창현, 이강, 권오현, 정연호, 정택수, 황도윤, 이재덕, 김종준, 엄정욱, 김진철, 송효원, 박경수. 네, 정말 무대 위에서 그 어느 작품에서 또 어느 앙상블보다도 정말 이번 영웅에서 소중한 땀을 흘린 우리 앙상블 배우들입니다. 여러분, 다치지 않고 이렇게 함께 마지막 공연에서 인사를 드릴 수 있다는 점이 선배의 입장에서 너무 다행스럽고 너무 대견하기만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 어떤 여느 작품에 비해서 우리 또 앙상블 인원이 좀 많은 편이었어요. 그래갖고 회식비도 굉장히 많이 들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조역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치바 역할을 한 정일현 배우, 와다 역할을 한 김상현 배우, 왕웨이 역할의 황이건 배우, 주인 게이샤 역할의 김사라 배우, 외무대신 역할의 조영태 배우. 다음은 안중근과 함께 해준 동지 3인입니다. 우덕순 역의 정의욱 배우, 조도선 역의 노태빈 배우, 유동하 역의 더블 캐스팅이었습니다. 박종찬 배우, 박정원 배우. 네, 그리고 또 우리 작품의 어르신들 늘 그 중심을 잘 잡아주고 계시는 또 우리 선생님들 소개하겠습니다. 최재형 역할의 장기용 배우, 김내관 역할의 김보환 배우, 조마리아 역할의 임선혜 배우. 다음은 목숨까지 바치며 안중근을 도운 우리 여성들입니다. 링링 역의 허민진 배우. 더블 캐스팅에 함께했던 이지민 배우는 오늘 다른 공연 일정 때문에 부득이하게 오늘 함께 자리를 하지 못했습니다. 자, 다음 설희 역할의 세 명의 아주 아름다운 배우들인데요. 먼저 오늘 공연을 함께한 박정아 배우, 오늘 낮 공연을 했던 우리 리사 배우입니다. 다음 또 정재은 배우님. 네. 그리고 이토 역할의 김도형 배우님은 오늘 낮 공연을 하셨는데, 네.
네, 그리고 방금 전 공연을 한 윤승욱 배우님. 또 한 명의 이정열 배우님은 오늘 또 다른 공연 때문에 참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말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연기를 해주었던 우리 안중근 역할 배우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우리 막내부터. 막내부터 하면 <laughs> 양준모 배우. 아니, 제가 지금 마음속으로는 지훈이를 먼저 소개하려고 그랬는데 말해놓고도 막내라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사실입니다. 자, 이지훈 배우. 네, 그리고 초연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시간을 영웅이란 무대에서 최고의 활약을 해준 배우죠. 우리 정성화 배우. 네, 뮤지컬 영웅 오늘로 서울 공연은 막을 내리지만 많은 또 관객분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3월부터 무려 7월까지 앵콜 공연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전국 지방 무려 한 16개 도시를 <laughs> 지금 저희가 공연을 하러 이제 다녀야 되는데요. 성남 앵콜 공연을 비롯해서 지방 16개 도시에서도 공연을 하게 되니까요. 또 함께 하지 못해서 아쉬워했던 많은 관객 여러분들께서 또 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많은 관객과 또 이렇게 멋진 추억을 만들 수 있게 기회를 주신 또 세종문화회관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이 무대에는 지금 오르지 못한 또 우리 수많은 스태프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수고하셨다는 말씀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우리 영웅의 또 그래도 말 그대로 우리 영웅인데 정성화 배우가 대표로 인사 한마디.
네, 지금까지 7시즌을 해오는 동안 조국이 대체 무엇입니까? 라는 말이 이렇게 뼛속 깊이 다가온 시즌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역사의 현장에서 이런 역사적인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것, 우리에게 정말로 큰 행운이 아닐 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안중근 의사처럼 나라를 위해서 몸바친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로 얼마나 많이 그 나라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뮤지컬 영웅은 영원히 계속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정한 영웅이 그리워지는 시대, 우리 모두를 만족하게 해줄 진정한 영웅이 반드시 나타나기를 기원하며 여러분들과 또 우리 배우들, 스태프들, 이 작품에 함께한 또 안중근 선생님의 모든 우리, 결국 우리 다 후손이지만 영원히 화이팅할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 긍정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더 밝은 하루하루를 위해 살아가도록 다 같이 노력하도록 하죠. 지금 현재는 아쉽지만 밝은 내일이 있을 거라 기대합니다. 뮤지컬 영웅과 함께해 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